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음, 어제 그제 콜드콜 해서 어, 김밥집 사장님 네, 콜 잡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녀왔어요. 어, 갔다 왔는데 음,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리뷰도 보면은 천 몇 개가 달렸었고, 어, 거기서 이제 십칠 년 정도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명함을 그냥 드리고, 음, 왔거든요. 그랬더니 자기 이제 보험 관리해 주신 분이 있다고 하면서 네, 거기 벽에 명함을 붙여 놓으신 거 가리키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명함을 네, 테이프로 네, 주방 쪽에다가 네, 또 고이고이 붙여주시더라고요. 고맙게도. 음, 그래서 어, 그냥 네, 다녀왔고 음, 그냥 인사 정도만 하고 온 거죠. 음, 그래서 아, 오늘 음, 다녀오고 어, 남는 시간에 그 주변에 음, 상가들을 일 층 상가들을 네, 이렇게 한 바퀴 걸으면서 어, 한번 봤거든요. 그리고 손님이 없는 것 같은 집은 또 들어가서 명함을 돌리고 왔어요. 음, 그래서 오늘 그거 한 바퀴 이렇게 쭉 돌면서 와, 진짜 음, 음, 개척이라는 게 진짜 쉽, 어, 겁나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그 손님이 없는 그 가게에 앉아가지고 어, 차도 마시고 그냥 책상 그 뭐야 식탁 고기도 닦고 이러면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음, 저분들한테 어떻게 다가가 볼까? 어떤 질문을 해볼까? 음, 라는 생각을 음, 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질문지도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어, 퀸즈 대학에서 이제 이야기를 어, 했던 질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지도 제가 만들어 가기는 했는데 정작, 정작 이 사람들을 만나니까 어, 그 질문지를 어, 쓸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타이밍이 중요하고 이 사람들하고 뭔가 그래도 음, 어, 티키타카를 어느 정도 하고, 어, 좀 일면식도 있고, 음, 또 몇 번 가서, 어, 얼굴 도장 찍고, 어, 이러면서 이 조금 친근함이 좀 쌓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게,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음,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음, 다니면서 보니까, 어, 제가 사실, 어, 콜드콜을 하고, 어, 미팅을 나가는 것이 굉장히 두려웠었거든요. 이 세상이 사실 저한테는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고, 어, 두려웠었는데, 그것은 그냥 제가, 어, 그럴 것이다라는 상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이제 나가서 부딪히고, 어, 크게 부딪힌 것도 아니고 그냥 현장에 <laughs> 나가서 한 바퀴를 돌았을 뿐인데, 음, 생각보다, 음, 좋은 사람들이 많겠구나라는 생각을 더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좀 더 용기가 생기는 것 같고, 콜드콜로, 어, 콜드콜로, 어, 더 이렇게 콜드콜 양을 좀 더 늘려서, 음, 진짜, 어, 좋은 사람들을, 음, 만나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네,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콜드콜을 또 서른여덟 통을 어제 했거든요. 어제 또 하면서, 어, 진짜 정말 빨리 끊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됐어요, 바빠요, 오지 마세요 한 사람들이 대부분 구십 퍼센트고, 그 중에서 한 두세 명 정도가, 음, 뭐냐고, 그게 어떤 거냐고, 네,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궁금해서 여쭤보시는 분들, 역정은 좀 내시는데 그래도 뭔가 궁금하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을 멘트를 잘 쳐서 잡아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빨리 끊는 사람들은 제가 무언가를 얘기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퀸즈 대학에 보면은 롤 플레이를 할 때, 어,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그, 어, 상대 역을 하면서 전화기를, 어, 조금 길게 잡고 계시거든요. 그러면서 그, 어, 멘트를 치면서 그런 어떤 심리를 음, 가져가야 되는 거고 약간 좀 음, 쌈딱 기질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쌈딱 기질, 음, 네, 사실 어제 콜드콜 할 때, 음, 전화기를 좀 잡고 안 놓으시는 분들이 세 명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하다가 똑같은 질문을 계속 하시는데, 어, 제가 다양하게 그것을 받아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롤 플레이를 들을 때, 음, 이게 참 실전하고 이 상, 상, 제, 제가, 어, 머리로 생각하는 거랑은 괴리가 굉장히 크다는 걸 좀 느낀 게, 느낀 거기는 한데, 그, 어, 롤 플레이를 들을 때, 아, 저럴 때는 이렇게 해봐야겠다. 음, 이런 멘트를 쳐봐야 되겠다. 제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상상을 했었는데, 정작, 어, 닥치고, 어, 현실에서 이제 부딪히다 보니까, 어, 그 멘트들이 한 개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진짜 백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쟤도 그쪽에서 똑같은 질문을 하는데 저도 똑같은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게 다양하게 멘트를 쳐서 뭔가, 어, 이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고, 어, 이 사람의 궁금증을 좀 더 유발시키고, 음, 그 사람의 한가한 시간대를, 네, 어, 잡는 게 목표인데, 예, 자꾸, 어, 이게 딴, 딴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그분이 두 개는 그렇게 해서 끊겼고, 하나는 제가, 음, 포기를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정말, 어, 이게 상상하고의 괴리가 크구나, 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해구 코 한 코를 잡았는데, 네, 그 한 콜도 한번, 음, 나가, 어, 나가서, 어, 이번에는 좀 더, 좀 더 뭔가 한마디라도 더 하고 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